2025학년도 그 수능의 문을 열어봅시다. 여러분 함께 화이팅해요. 많은 학생들을 울렸던 2025학년도 수능 20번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제 수능 본 학생들보다는 내신 시험 범위 때문에 보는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최대한 꼼꼼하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또 이걸 보면서 본인들이 시험장에 가면 어떤 느낌일까 한번 상상도 해보고 좀 더 실력을 많이 쌓는 그런 기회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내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알겠죠? 자, 그러면 들어갑니다. We almost universally accept. 우리는 거의 보편적으로, universally 하면 보편적으로예요. 그래서 우리는 거의 보편적으로 받아들입니다. That 무엇을? 자, 목적어 절이죠. Playing video games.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것은 is at best, 기껏해야 라는 표현이죠. 기껏해야 a pleasant break. 그냥 즐거운 휴식이라고 보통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무엇으로부터? From a student's learning. 그 학생이 학습에서 잠시 벗어나는 그런 즐거운 휴식이고, more often, 더 흔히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what prevents 라고 했는데, 자, what 다음에 주어 없어요. 자, 이거 주격관계 대명사죠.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뒤에 주어 없고 prevent a student from accomplishing their goals. 학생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것이다 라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더 흔히는 기껏해야 그냥 뭐 즐겁게 학교 좀 공부 좀 그만하고 좀 쉬는 시간이지, 이렇게 기껏해야 이렇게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좀 더 자주 좀 더 많은 사람들은 다 어떻게 받아들여요? 이거 방해하는 거잖아. 학생이 목표를 이루는 것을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른들이 좀 그렇게 받아들이시는 경향이 크지요. 그죠? 자, 여기서 prevent A from B는 상당히 많은 다른 단어가 올 수 있어요. 일단 이거는 A가 B 하지 못하게 하다. 그러니까 B 하지 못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많은 단어들이 올 수 있는데 prevent 대신에 keep A from B도 되고요. Stop A from B, 그리고 hinder A from B 다 똑같은 뜻이에요. 뭐 하지 못하게 하다. A가 B 하지 못하게 하다. Prohibit A from B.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discourage도 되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Prevent 대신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들. 그래서 학생이 목표를 이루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라고 받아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은 그 playing video game을 우리는 크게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요걸 다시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즐거운 휴식 아니면 학생이 자신들의 목표를 이루는 것을 방해하는 것, 이렇게 두 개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비디오 게임 하는 것을. Games catch and hold attention. 게임들은 catch, 사로잡고 hold attention이죠. hold attention. 주의력을 이제 사로잡아서 계속 그걸 유지한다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In a way that few things can. 다, 여기서 few things가 나왔는데 few는 a가 없으면 거의 없는의 뜻이에요. A가 없으면 거의 없는의 뜻으로. 자, 여기 뒤에 지금 생략된 것은 어느 부분일까요? Catch and hold attention이에요. 그러니까 그 어떤 것도 그렇게 게임처럼 사람들의 주의력을 사로잡아서 유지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런 다른 어떤 것은 그렇게 할 수 없는 그런 방식으로 사람들의 주의력을 사로잡아서 계속해서 유지시키는 겁니다. Hold attention. 잘 기억하세요. And yet, 그리고, 이지만 and yet이 같이 쓰이잖아요. 그러면 but이나 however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나 once는 이렇게 쓰이면은 일단 뭐뭐 하면의 의미죠. They have our focus. 자, 그럼 여기서 they는 뭐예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games죠. 게임들은 일단 우리의 집중력을 얻고 나면 they rarely, 그들은 거의 못한다 이 소리입니다. 거의 뭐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인데 그들은 seem to offer anything meaningful. 어떤 그 의미 있는 무언가를 제공하지 않는다. 제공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라는 뜻이 됩니다. Rarely seem이 돼서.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anything meaningful 한 다음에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것은 뒤에 형용사 오고 그 다음에 또 그 thing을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 올 수 있죠. So to help students grow in their lives outside the game. 게임 이외의 그들의 삶에서 학생들이 자라도록 도울 수 있는 어떤 의미 있는 그 어떤 것이라도 제공하는 것을 거의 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는 것처럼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죠. 오케이? 그래서 요 rarely가 들어가면 거의 뭐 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부정의 의미로 해석된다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and yet 이거는 but however의 의미가 될 수 있다라는 것. 뒤에 나오는 이 they도 역시 게임이죠.
While this may be true for many games. 자, while이 나왔는데 반면에라는 의미로 여기서 쓰인 것 같아요. This is may be true. 이것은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라는 소리로 요 this가 가리키는 것은 요 앞문장이죠. 이 앞문장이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For many games. 많은 게임에 대해서는. 자, 이것도 뭐가 될 수 있냐면 요 표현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may be the case로도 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be true랑 같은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게임에 대해서 요 앞문장의 내용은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while이 여기 들어가면서 사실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되는 거고요. We are too easily ignoring. 우리는 너무 쉽게, 너무 쉽게 지금 무시하는 중입니다. A valuable tool. 아주 그 가치 있는 도구를 지금 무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가치 있는 도구를 선행사로 하는 그런 주격 관계대명사절이 뒤에 왔어요. That could be used to enhance productivity instead of derailing it. 자, 여기까지가 지금 요 that 주격 관계대명사 that절인데요. 지금 보면은 쓰일 수도 있어. 수동태. 뭐 하기 위해? To enhance productivity. 생산성을 향상하는 데 쓰일 수도 있는 그런 가치 있는 도구. 근데 뒤에 또 instead of가 나왔다. 뭐뭐 대신에. 뭐뭐 대신에고 요 of가 전치사죠. 그래서 여기에 동명사 온 거예요. 근데 derailing이라고 하면은 저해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요 derailing의 그 동의어도 우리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여러분, 요런 건 좀 알아두는 게 좋아. 이 단어 분명히 다음 수특이나 내년 수특이나 수완에서 또 자주 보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해하다는 방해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interfering. 그치? interfering. 그리고 ruining. ruin이 망치다 이런 의미잖아. 방해하다. 그 disrupting 도 되고 disturbing도 됩니다. disturbing. 자, 그래서 이렇게 방해하는 것 대신에, 방해하는 것 대신에. 그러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무엇인지 또 우리 봐야 되죠. 요 it이 가리키는 건 바로 productivity입니다.
생산성을 저해하는 것 대신에, 알았지? 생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사용될 수도 있는 그런 가치 있는 도구를 우리는 너무 쉽게 무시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 이 가치 있는 도구가 무엇인지 우리가 지금 빨리 캐치해야 돼요. 바로 이게 게임을 얘기하는 겁니다. 알았지? 여기서 이걸 캐치하지 않으면 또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거야. Rather 하면 오히려예요. 상당히 많이 나오는 어휘입니다. 오히려 it is desirable. 자, 이거는 가주어고요. 그리고 that절이 진주어인데요. We develop games that connect to the learning outcomes we want for our students. 우리가 개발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어떤 게임? 자, 지금 that절 주격관계대명사절이죠. 선행사는 games예요. 그래서 connect to the learning outcomes we want for our students. 와, 이거 여기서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또 한 번 생략이 돼 있네. 우리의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런 학습 성과와 연결되는 그런 게임을 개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저는 여기서 요 문장 서술형으로 나오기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문장이라서 요거 좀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까도 지금 아니야, 요건 괜찮아. 아니야, 요 앞문장 요것도 좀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지 않나, 아니면 어법으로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게임을 이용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사설을 늘어놓자면 저희 아들은 제가 영어를 이렇게 가르친 적이 별로 없어요. <laughs> 약간 학원에 보내고 싶지도 않은 게, 여러분들 학원 어렸을 때 그렇게 계속 다녀봤지만 뭐 많이 도움이 됐나요? 도움 안 돼요. 그냥 계속 너무 하기 싫은 숙제를 계속 하게 되면서 영어라는 과목, 그리고 어휘를 암기하는 것, 어떤 글을 읽는 것, 이런 것을 그냥 문제풀이로 그냥 치부해버리거나 나를 정말 괴롭히는 것으로 치부해버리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별로 안 좋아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비뒀거든요. 나는 내비두면 언젠가는 학교에서 좀 점수를 안 좋게 받아서 엄마 영어 좀 가르쳐주세요 뭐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얘가 자꾸 100점을 받아와. 난 많이 짜증이 <laughs> 나는 거야. 얘 왜 이러는 거지? 뭐야? 라고 생각을 했어. 내가 태교할 때 워낙에 영어를 많이 수업했으니까 얘가 뱃속에 있을 때 그래서 그런가라고 생각했는데, 아, 제 아들이 유튜브를 하거든요. 유튜버야 나름 500명 넘었어, 구독자가. <laughs> 근데 그 유튜브를 하면서 영어 단어를 굉장히 영어를 많이 접하더라고. 그리고 그거를 번역 앱을 통해서, 통역 앱을 통해서 열심히 지가 막 알아보고 하면서 막 터득해가고 있길래 그냥 좀 가만히 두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라고. 왜냐면 내가 되게 좋아하는 활동이잖아, 유튜브 활동은. 그러니까는 그걸 통해서 엄청난 학습 효과를 지금 받고 있어, 우리는. 수학은 안 돼. 굉장히 슬픈 노릇이죠. <laughs> 수학은 안 돼. 아, 그래서, 아, 이거 잘만 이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게임도 마찬가지 학습 게임들을 많이 만들어내면 어떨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이 냄새를 맡으면서 그 종이의 질감을 느끼면서 종이 위에 활자를 읽는 것, 이것은 또 다른 활동이기 때문에 저도 고민이 많습니다. 하지만 일단 학습 효과를 내는 데는 게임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도구라는 것, 지금 이 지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잘 알아두시면서 자, 여기서 요 서술형 요 문장 있죠? 이거는 문장의 위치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o this will enable educators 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this는 무엇을 얘기할까요? 앞에서 얘기하는 지금 보면 요 develop games that connect to the learning outcomes we want for our students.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학생들에게 원하는 학습 성과와 연결되는 그런 게임을 개발하는 것. 이것이 will enable, 가능하게 해줄 것입니다. Educators, 저와 같은 이 교육자들이 뭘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요? Take advantage of, 활용할 수 있게. Games attention, 게임의 주의력을 commanding까지 보고 commanding capacity까지 봐야겠다. 자, 주의력을 command, 지배하는 그런 능력, 게임의 주의력 지배 능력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그런 게임들을 개발하는 것은 우리 교육자들이 그런 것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러면서 또 allow our students, 그리고 또 우리 학생들이 뭐 하게 해줘요? To enjoy their games while learning. 학습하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게도 해줍니다. 자, 요 마지막 문장 좀 되게 의미 있죠, 그죠? 잘 이용만 하면 되는데, 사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will에 엮인 enable과 allow가 병렬 구조로 and로 묶여 있다라는 것 기억하시고요. 재밌죠? 나 이 지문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제 생각과도 맞는데, 다만 근데 지금 이제 이 blue light라던가 아니면은 도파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걱정이 돼서 그렇지 사실은 적절하게 활용하면 이게 학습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는 시대는 바로 AI의 시대에, 그래서 AI가 다 할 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많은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걸 실현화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정말 큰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줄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 글에 물론 주제요가 될 수 있겠지만, 주제요 나왔지만 한 번 더 본다면 이 글의 주제 어떻게 될까요? 어머, 요걸로 하면 안 되지. 이 글의 주제요로 만약 한 번 더 나온다고 하면은 주제는 게임을 활용한 학습 효과 증진 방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영어 제목 두 가지 한번 드려볼까요? 자, using the power of games for education. 이게 제일 뭐 정확하겠죠. 그죠? 두 번째로 turning, turn A into B를 사용하는 거야. So turning gameplay into learning opportunities. 그래서 이렇게 제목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어쨌든 게임을 활용해서 학습 효과를 증진시키자라고 하는 것이 이 글의 골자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이제 어법이나 서술형 아까 계속 말씀을 드렸지요. 내용이 워낙 쉬워서 이거는 어법, 서술형 그리고 어휘 표현 같은 거 좀 잘 보세요. 여기 아까 보면은 prevent가 나와서 그렇기도 하지만 and 예시 나오거나 derailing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좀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법, 서술형, 어휘 그리고 문장의 위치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은 지문이었어요. 인정합니다. 20번부터 어려웠으면 어쩔 뻔했어. 근데 어쨌든 여기서는 좀 쉽게 넘어가지만 뒤에 부분에선 또 우리가 볼 게 많습니다. 자, 그러면 21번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like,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 그리고 구독은 정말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또 열심히 준비해서 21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